다윗은 술로, 담배로, 어떤 쾌락으로 위로를 찾은 게 아니라 주 그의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얻은 것입니다. 자, 이것이 평소에 여러분이 경건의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이어야 가능합니다. 경건의 훈련이 평소에 안 돼 있는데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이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다윗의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얼마나 경건의 훈련했는지 알 수 있어요. 다윗이 얼마나 자주 하나님을 찾았고 어려울 때마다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 얼마나 평소에 의존을 해왔고 의지를 했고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용기를 계속 냈었는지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, 막 너무 힘들고 고난 가운데서 부르짖는 기도를 하다가 끝에는 찬양으로 끝날 때가 많아요. 그런 식으로 다윗은 계속 해왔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힘들 때도 이것을 수행할 수 있는 겁니다. 전혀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힘들 때 절대 이 위력을 발휘할 수 없어요. 평소에도 그렇게 해야 돼요. 위기 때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람이 어떨 때는 위기 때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아닙니다. 매일 찾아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다윗은 이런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.